오늘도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봄이 오긴 왔네요, 이 대표님.
네.
들어오자마자 옷부터 벗으세요.
네, 덥네요, 이제.
<laughs> 겉옷을 항상 입고 하시다가 가셨는데 10분이니까 옷부터.
네. 네. 네.
어제는 땀나더라고요, 실내에서는 정말.
네.
겨울옷 입고.
그렇습니다.
사계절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겨울입니다. 겨울에 태어나기도 했고, 몸에 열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겨울을 좋아해요.
여름은 <laughs> 무섭습니다.
저랑 반대시네요.
네.
저는 몸에 열이 없어서 <laughs> 여름 바다를 좋아해서 저는 여름이 좋던데.
네. 네. 아직까지는 내복을 잘 입지 않습니다.
<laughs> 그나저나 이렇게 따뜻해도 동계 패럴림픽, 장애인 올림픽 하는데 지장 없을까요?
네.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동계올림픽 2월 달에 치러졌잖아요.
네. 네.
당시에 매우 추워서 걱정들을 많이 했는데 사실 2월 9일부터 25일까지 날씨가 비교적 우려했던 것보다는 춥지 않아서 아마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가 아닐까.
오히려.
3월 9일부터 치러지는 그 패럴림픽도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유, 지금 3월 9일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네.
원래 아셨어요? 3월 9일 개막일인 거?
아니요, 며칠 전에 알았습니다, 저도.
조사하면서 아셨죠?
<laughs> 네.
<laughs> 사실은요, 제가 지난주에 화요일 뉴스닥 시간에 기습 퀴즈를 냈어요. 허성무 소장, 이준석 위원장한테 패럴림픽 개막일 정확하게 몇 월 며칠입니까?
네. 네.
사전에 전혀 예고 안 하고 두 분 다 꿀을 많이 드셨는지 아무 <laughs> 말씀도.
네. 네. <laughs>
덕분에 우리 뉴스쇼 청취자들은 정확하게 3월 9일인 걸 알고 지금 문자도 보내주고 계시는데, 저희 김현정의 뉴스쇼가요, 정말 이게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가, 패럴림픽에 대한 관심이 어느 정도인가, 개막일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가, 관심도 환기시킬 겸 여론조사를 주말에 돌려봤죠.
네. 네, 저희가 지난 금요일인 2일 전국 19세 이상 성인 11,521명이 접촉을 해서 최종 500명이 응답을 완료했습니다.
잠깐만요.
네.
10,000명, 11,000명한테 전화했는데 500명밖에 응답 안 하세요?
네, 대략 자동응답 방식이 응답률이 5%로 떨어졌고요. 전화 면접이 한 15%에서 10% 사이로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응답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10,000명이 넘게 전화를 할 정도로 열심히 하는데 500분밖에.
네. 그나마 CBS 리얼미터 조사 응답률이 높은 편입니다.
예. 아, 이게 높은 거야.
네.
<laughs> 우리 청취자들 번호 좀 알려드리면 안 돼요? 아, 그건 안 돼요.
아유, 안 됩니다. 왜냐하면 랜덤 샘플링이기 때문에.
<laughs> 랜덤이기 때문에. 자, 500명이 어떻게 답했습니까?
저희가 무선 전화 면접 및 유무선 자동응답 혼용 방식이었고요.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였습니다.
예.
질문은 다음과 같았는데요. 최근 끝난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다음으로 동계 패럴림픽 대회가 잇따라 열리게 되는데요. 선생님께서는 평창 동계 패럴림픽 대회 개회식이 언제 열리는지 아십니까?
개회식이 언제 열리는지 아십니까? 아십니까? 모르십니까?로 물어보셨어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르면서도 안다고 대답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직접 날짜를 고르도록 이렇게.
<laughs> 사실은 저도 이거 조사 부탁드리면서 그게 걱정이, 의뢰하면서 걱정이 됐던 게 본인은 안다고 철석같이 믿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또 옆에서 누가 듣는데 내 체면이 상할까 봐 그냥 안다고 답하는 분도 있을 텐데 이거 어떻게 하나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조사를 날짜로 하셨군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일종 퀴즈 형식으로 알고 있는 분들과 모르고 있는 분들을 선별하기 위해서 물어봤는데요.
예. 예.
보기는 3월 5일, 3월 9일, 3월 12일, 3월 18일 정답 외 3개의 함정 보기를 더 추가를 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5번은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다 했는데요.
이거 하나 넣으셨죠.
네, 솔직하게 잘 모르겠다고 한 분들이 또 제법 계셨고요. 여하튼 그 인지하고 있다라는 분들은 33.6%에 그쳤고요.
자, 정확하게 3월 9일 개막일을 맞춘 분은 33.6%가 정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6%. 예, 3명 중에 1명꼴로 나타났고요.
아, 그러면 3분의 2는 모른다는 얘기네요.
나머지 네, 66.4%가 모른다고 응답을 했는데 진짜 모르겠다고 한 사람들은 34.6%였는데 나머지 3월 5일, 3월 10일, 3월 18일 함정 보기에 응답을 하신 분들도 한 30%가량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예. 네, 3월 18일에 지금 보니까 8.2%가 답을 했는데 이분들은 좀 헷갈리실 수 있는 게 폐막일이 3.18이잖아요.
네,
3월 18일.
맞습니다.
요거랑 좀 헷갈렸었을 가능성도 살짝,
네, 네. 일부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사실은 개막을 딱 일주일 정도 앞둔 상태에서 조사를 한 건데 66.4%가 모른다.
네,
혹은 잘못 알고 계시는 걸 보면 패럴림픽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높진 않은 거예요.
그렇죠.
예.
그 주최 측에서도 몇 가지 그 뭐 공문이라든지 또 행사에서 표현 과정에서 이 두 행사를 모두 언급을 하지 않는 경우도 더러 발견이 돼서 패럴림픽 그 대회를 기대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좀 실망감을 주기도 했는데요.
맞습니다.
2012년 런던 올림픽 같은 경우는 비장애인 올림픽, 본 올림픽이 티켓 판매율이 95%가량이었는데 패럴림픽은 100% 판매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예. 와.
굉장히 부러운 장면이었고요. 또 작년에 브라질 리우 올림픽도 본 올림픽이 90%가량의 티켓 판매율이었는데 패럴림픽이 그보다는 살짝 못 미쳤지만 86%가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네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우리나라도 이번 패럴림픽 티켓 판매율이 런던만큼 100% 판매율이 기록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 남았습니다. 저도 기대해 보고요. 반답이 너무 예뻐요. 수호랑 못지않게 마스코트 인형 반답이 너무 예뻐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우리 반답이가 마스코트인 패럴림픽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뉴스쇼 청취자들은 정말 100% 아십니다. 지금 문자 정확하게 다 3월 9일 보내주셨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말씀하세요.
패럴림픽이 para하고 올림픽이 합성어인데요.
예.
이 para, 그러니까 PARA의 뜻이 나란히 함께 이런 뜻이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요.
예, 그래서 이 형제 같은 올림픽이기 때문에 예, 저도 기회가 되면 이번에는 한번 평창을 가보고 싶은.
예. 지난번에 못 가셨지만.
네, 못 갔으니까.
아니, 이택수 대표께서 저 이렇게 조사 많이 해오신 거 처음 봤어.
네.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부탁 안 드렸는데 런던 올림픽 티켓 판매율까지.
네. 아, 원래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패럴림픽에 대한 관심 차원에서 한번 조사해봤는데 사실은 좀 실망스럽기도 하고 그래도 뉴스쇼 청취자들은 100% 안다는 거 기쁘기도 하고 정리조사로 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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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재인 대통령의 2월 3주차 주간, 2월 4주차 주간 지지율이 66.5%로 나타났는데요. 지난주 대비 0.8%포인트 오른 수치입니다. 부정평가는 29.3%로 2주 연속 30% 아래로 나타났는데요.
예.
주초 또 주 중반, 주 후반이 좀 양상이 달랐습니다.
예.
주초에는 올림픽 성공 개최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면서 초강세를 나타냈는데요.
올림픽 효과.
26일 날은 68.2%, 27일도 68.1%로 70%에 근접한 수치를 기록했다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30년 구형을 받은 다음 날 28일이죠.
예.
수요일 62.7%를 기록해서
제가 지금 요거를 주목했어요.
네,
일간 수치가 다 나오는데 수요일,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30년 구형이 나온 다음 날 62.7까지, 전날 68%까지 갔던 게 62.7이면 상당히 떨어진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5.4%포인트가 빠진 거예요.
결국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그날 하루의 그 폭락은.
특히 보수층하고 TK에서 지지층이 많이 이탈한 거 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동정심을 갖고 있는 영남 또 보수층 유권자들이 좀 실망한.
아.
근데 이 검찰 구형은 문재인 대통령과는 무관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는 그렇게 해석을 한 것 같고요.
예, 예. 그러면 콘크리트 지지율이라고 하는 그 콘크리트층 아니더라도 동정심을 갖고 있던 층들이 평소에는 뭐 별 반응이 없다가 이날은 열심히 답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샤이 보수층? 그냥 이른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적폐청산이냐 아니면은 이 정치 보복이냐 뭐 이런 질문을 했을 때 항상 한 30% 가까이는 정치 보복이라고 해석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비율이 대략 보수층의 핵심 지지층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아무튼 TK 보수층에서 이탈하면서 수요일 날은 62.7%까지 빠졌는데 3.1절 날 문재인 대통령이 독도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대일 강경 메시지를 발표를 했고요.
예. 3.1절 기념사.
또 대북 특사와 관련해서 한미 정상 통화가 3월 1일 저녁 때 있었습니다.
예. 있었죠.
그 다음 날인 2일 날 64.9%까지 다시 회복하면서 주간 지지율은 0.8%포인트 상승한 66.5%.
예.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구형만 아니었다면 올림픽 특수 효과를 좀 더 누릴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정치적인 그 여야 갈등 사안이 있었기 때문에 지지율이 상승폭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더 누릴 수 있는. 예, 예. 62.7부터 68.2까지 왔다 갔다 한 끝에 평균으로는 66.5가 됐다.
66.5%. 네.
대통령 지지도. 알겠습니다. 정당 지지도 가볼까요?
민주당 지지율도 동반 상승을 해서요. 0.7%포인트 오른 50%를 기록했습니다.
딱 50.0이에요?
7주 만에 50% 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예.
한국당도 0.4%포인트 오른 19.7%를 기록했는데 한국당 같은 경우는 주 후반에는 좀 약세를 보였지만 주 초중반에 박근혜 전 대통령 구형 소식 그리고 그 김영철 방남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논란들이 여의도 정치권에 있었죠.
예. 아하.
보수층이 결집하면서 좀 올랐는데 주 후반에는 아시다시피 이 당 소속 의원의 겐세이 발언 파문 여파가 있었고요.
예, 예. 이은재 의원.
또 그 문재인 대통령의 3.1절 기념사로 인해서 민주당 지지율이 오르기 때문에 한국당 지지율이 좀 빠지는 양상을 나타냈는데 주간 집계는 0.4%포인트 오른 19.7%로 20%에 근접했습니다.
예.
바른미래당은 0.3%포인트 빠진 6.8%를 기록했는데요.
6.8.
2주 연속 그 하락한 수치를 나타냈는데 바른 정당이 국민의당과 합당하기 전에 마지막 저희 CBS와 리얼미터 주간 집계가 5.7%였거든요.
예, 예. 5.7. 그럼 지금 합당해가지고 6.8이면 겨우 1.1%포인트 득본 거예요.
거의 그렇습니다. 바른 정당 지지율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회귀를 하고 있는데요.
야, 이거 바른미래당은 상당히 지금 이게 속이 탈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분석하세요?
첫 번째는 그 네이밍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 왜냐하면 바른 미래당 하면 바른 정당을 먼저 떠올리게 되고요.
예, 예. 예.
국민의당을 떠올리기 어려운 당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른정당 지지하던 분들이 그대로 지지하고 그때 바른정당에 대해서 비우호적이던 분들이 사실 들어와야 되는 건데 그 이미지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유입이 잘 안 된다.
국민의당, 네. 그렇습니다. 국민의당 지지층이 많이 이탈을 한 것 같은데요. 특히 호남에서 이번 주에 바른미래당이 4%에 그쳤습니다.
예, 예.
민주평화당이 9.1%, 민주당이 64.6%.
예.
호남에서 지금 바른미래당 지지율이 거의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바른미래당 자체로는 전국 8개 권역 중 최저치이거든요. 그러니까 호남에 기반을 두고 있던 국민의당 지지층이 상당 부분 이탈했다고 봐야 되는데 바른국민당이 아니라 바른미래당이란 말이에요.
어허. 예. 예.
그러니까 미래당이 2002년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만들었던 한국미래연합을 떠올리기도 하고요.
아, 그 효과도 또 있군요.
또 2010년에 이규택 전 의원이 만들었던 미래연합, 결국 친박 정당이었거든요.
미래연합 있죠.
그러니까 미래라는 단어가 좋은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연상하는 혹은 친박 정당을 연상하는 그런 효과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잘못 지었다고 보시는 거군요, 네임.
조금 아쉽죠. 왜냐하면 그냥 미래당이라고 원래 이제 가려고 했었을 때도 좀 그런 의미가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일단 바른 미래당이 되면서 조금 희석이 되나 싶었는데 결국 바른 정당으로 좀 지지율이 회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서
예, 예. 오히려, 아하. 아이고, 바른미래당 분들 어떡합니까? 그렇다고 해서 또 이름 바꿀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하여튼
여러 가지 또 다른 정치적인 변수가 있었겠지만 일단은 네이밍 효과도 좀 있었다고 보는 겁니다.
결국 그것을 희석시킬 만큼 다른 것으로 노력하는 수밖에 지금 없는.
네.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가 지금 다른 그 감투를 이제 쓰는 것으로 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네, 또 선대본부장이라든지 혹은 서울시장.
서울시장 얘기 나오죠. 본부장도 나오고.
근데 지금 당대표를 안철수 전 대표가 안 맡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투톱 중에서 유승민 대표 또 박주선 대표. 그러니까 안철수 전 대표를 지지한 지지층도 지금 여기에 다 포함을 못 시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거. 정의당 4.5, 민주평화당 3.0, 민주평화당 지난주와 변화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네. 이번 조사는 월요일인 26일부터 금요일인 3월 2일까지 3월 1일을 제외한 나흘 동안 전국 19세 이상 유권자 38,619명에게 통화를 시도해서 최종 2,003명이 응답을 완료했습니다.
예.
5.2% 응답률, 조사 방법은 같았고.